유대인들에게 가장 슬픈 날이 언제일까요? 그날은 아마도 이제 오늘 저녁부터 시작되는 티샤 베 아브라는 날일 것입니다. 유대력으로 아브월 9일이죠. 이날은 기원전 586년 첫 번째 성전이 그냥 놔주세요. 켜주세요. 첫 번째 성전이 파괴된 날입니다. 그리고 AD 70년 두 번째 성전도 이 아브월 9월에 무너졌습니다. 유대 역사상 이 두 성전이 파괴된 것 외에도 유대 역사상 가장 가슴 아픈 일들이 공교롭게도 이 아브월 9일에 일어나게 됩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이날을 기념하면서 금식하기도 하고 또 특별한 기도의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회당에서는 평소보다 촛불을 희미하게 밝히고 모임이 다 끝난 뒤에는 그 촛불마저도 꺼버린다고 합니다. 유대 민족이 직면했던 캄캄했던 그 암흑과도 같았던 그 밤을 그런 식으로 기억을 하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의하면 아브월 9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그러한 결정이 내려진, 하나님의 선언이 내려진 날로 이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바빌로니아 탈무드가 이런 기록을 남깁니다. 그날 밤은 아브월 9일 밤이었습니다. 거룩하신 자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까닭 없이 울었으니 그러므로 내가 오늘을 따로 두어 대대로 울게 하리라. 이것은 성경의 기록은 아닙니다. 그러나 많은 유대인들이 이 탈무드의 기록을 보면서 지금 자신들의 겪고 있는 그런 어려운 점들, 그 모든 것들이 자신들의 조상들, 이 광야의 1세대들이 하나님을 불신하고 통곡했던 죄로 인해서 그 죄의 대가를 자신들이 받고 있는 것이다. 후세대들이 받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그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브월 9일이 시작되기 직전의 샤밧, 그것이 오늘인데요. 그것을 샤밧 하존이라고 부릅니다. 하준이가 아니라 하존입니다. 하존. 계시의 샤밧이라는 뜻입니다. 이날 토라와 함께 읽는 선지서 말씀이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 1장 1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여기서 계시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하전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약 좀 오래된 시간이지만 약 120년 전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임박한 예루살렘의 멸망에 관한 그러한 하나님의 계시였습니다. 이 말을 들을 때만 해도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여전히 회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삶의 방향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120년 후에 이렇게 작정된, 이렇게 선포된 그 멸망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 역시 예루살렘에 나중에 이제 포로에서 돌아와서 예루살렘이 회복되잖아요. 나중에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도 이 예루살렘에 관한 계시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그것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탄식하며 그들에게 임하게 될 화를 선포하는 것이죠. 결국 예루살렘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뒤 40년 뒤에 다시 멸망하고 맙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루살렘 그 멸망 전에 선포되었던 이사야의 말씀, 그리고 예수님의 이 마태복음의 말씀, 이 두 가지 말씀을 살펴보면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사야서 1장 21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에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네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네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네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여러분이 만약 이제 생을 마감하고 천국문 앞에 이르렀을 때 여러분은 과연 어떠한 질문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해 보셨습니까? 탈무드에 의하면 우리가 이 생을 떠나 내세에 도착하게 될 때 받게 될 질문이 있는데 그것은 종교에 관한 종교적인 어떤 질문이 아니라고 합니다. 당신은 성경을 얼마나 많이 읽었습니까? 뭐 이런 어떤 우리의 종교 생활에 관한 질문이 아니라 당신은 직장에서 당신이 속한 곳에서 얼마나 정직하게 행동했습니까? 이러한 질문을 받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이사야서 말씀은 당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 거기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은 은에 다른 물질을 섞어서 그렇게 팔게 됩니다. 그리고 포도주에는 물을 타서 그렇게 파는 것이죠. 자기의 이익을 더 많이 남기기 위해서 남들은 어떻게 되든 남들은 어떤 피해를 보든 상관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한다라는 것이죠. 정치인들의 모습들도 나옵니다. 그들은 뇌물을 좋아하고요. 또 자신의 직분과 권력을 가지고 자기의 이익을 이루는 데 사용합니다. 자, 사회에 이러한 부정과 부패가 만연할 때 그 사회가 어떻게 될까요? 그 사회에 사는 사람들의 사기가 떨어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냉소적이 될 것입니다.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 사이에 분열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자기 이익을 구하는 사회에서 평상시, 평소에 성실하게 살던 사람들도 왜 나만 이렇게 희생해야 돼? 왜 나만 좋은 일을 해야 돼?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도 공의와 정의의 길을 버리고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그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에 있는 국가와 사회는 결국 망하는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고발하고 있는 이 예루살렘의 현실, 그리고 앞으로 이루어질 예루살렘의 운명은 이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종교적 열심이 부족해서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들의 삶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를 추구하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또 이사야의 그러한 고발의 내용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1장 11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이사야 선지자가 볼 때 당시 종교는 사회 문제의 해결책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종교가 사회 문제의 핵심을 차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예배에 열심히 참여하고 헌금을 많이 내면 나의 죄나 내가 사회에서 짓고 있는 죄가 무마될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여기실 것이다. 혹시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러나 이사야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을 이보다 더 진노하게 만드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그 사회에 도덕성이 사라지고 정치와 경제가 오직 자기의 이익을 구하는데 그렇게 매달릴 때 신뢰는 무너지고 사회의 구조는 점점 약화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이러한 이사야의 선포 후에 이제 대략 120년 뒤에 멸망하는 그러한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역사상 다른 제국들도 마찬가지의 길, 이렇게 부정과 부패와 악이 성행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가 사라지면서 제국이 멸망하는 길을 걸었던 것입니다. 거기에는 예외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예루살렘은 어땠을까요? 예수님 당시 예수님이 고발하고 있는 예루살렘의 모습들, 이사야가 고발하는 그 모습과 별로 다르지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 25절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우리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 당시 종교 권력가들이었습니다. 또 다른 종교 권력자들은 사두개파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성전의 운영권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성전세를 거두는 그러한 역할을 맡았죠. 그것을 통해 이들은 거대한 부를 축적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부유해지면서 종교적인 권력뿐만이 아니라 정치적인, 경제적인 그러한 권력까지 이들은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이 다스리고 있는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고 탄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9절 이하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선지자의 그러한 무덤에 비석을 세우는 일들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이 그 당시에 살았다면 자신들의 조상들처럼 선지자를 죽이는 행위를 우리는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을 향하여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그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은, 이 종교 권력가들은 세례 요한을 잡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그들에게 쓴소리를 하고 있는 예수님을 잡아 죽일 생각을, 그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는데 이러한 선지자들이 방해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정의를 외치는 선지자들의 입을 막고 그들을 결국 죽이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선포가 사라지는 사회는 죽음으로 가는, 멸망으로 가는 사회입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선포되지 않는 사회는 죽은 사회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선포되지 않는 사회는 권력을 가진 자의 뜻만 남아 그 뜻으로 다스림을 받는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사라진 사회는 죽은 사회이며 반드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과 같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들을 죽인 예루살렘은 예수님의 사후 한 세대가 되지 못하여 AD 70년에 멸망하고 맙니다. 사람들은 왜 하나님의 공의를 알면서도 그것보다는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걸까요? 그것은 인간의 깊은 자기 불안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편법으로라도 자기의 이익을 많이 확보하는 것, 그것이 안전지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깊은 죄성을 이번 주 토라 포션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이제 신명기 말씀이 새롭게 시작이 되는데 신명기서 1장 19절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출애굽해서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한 그 시점은 출애굽을 한 지 2년이 지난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 산에 머물다가 이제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서 이곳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이제 너희들은 올라가서 가나안을 차지하라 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자, 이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가나안으로 진격했다면 아마 이들은 2년 만에 가나안 땅에 도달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먼저 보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가나안을 정탐하고 나서 이들의 상황은 더 나빠집니다. 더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들의 두려움은 이제 너무나 커져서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또 불만으로, 의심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모세는 그러한 그들의 태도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장 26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자, 이들의 고백처럼 두려움 때문에 무너져 내린 것은 이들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믿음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모세는 두려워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신명기 1장 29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미래가 불확실할 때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위험이 예상이 될 때 우리들은 두려움으로 반응을 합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전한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불확실한 미래를 맞이하더라도 이 하나님과 함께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사랑이 그 두려움, 환경이 주는 두려움, 사람이 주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을 떠나서 불확실한 미래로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애굽 군대와 친히 싸우신 하나님이다 라고 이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광야에서 지친 자녀들을 안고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이르게 하신 아버지라고 모세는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두려움으로 가득한 광야에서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신 분이라고 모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사랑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휘둘려서 그들의 현실을 원망과 절망으로 채워버립니다. 하나님은 그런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민수기서 14장 22절 읽겠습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은 지금 읽었던 이 하나님의 선언이 티샤 베아브, 아브월 9일에 일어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티샤 베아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랑의 하나님보다 두려움을 선택한 결과 맞이한 슬픈 역사의 날인 것입니다. 그들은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휘둘려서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함께 그들을 붙들고 지나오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임재를 붙들지 못한 것입니다. 그들이 연약하고 지쳐 힘들었을 때 그들을 안고 가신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은 기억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장막칠 자리를 먼저 가서 찾아주신 그 하나님이 그들의 미래에도 그렇게 하실 것에 대해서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존재가 불안해질 때 사람들은 안전지대를 찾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현실 속에서 확실히 자신을 지켜줄 그러한 대상들을 찾는 것이죠. 그것이 돈일 수가 있고요. 그것이 권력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불안한 현실을 살면서 하나님의 공의보다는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 여겨지는 그러한 자기 이익, 그것에 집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불확실한 상황으로 인생이 흘러갈 때 우리에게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찾아옵니다. 전 세계가 그동안 코로나로 고생을 했는데 그 고생이 끝나지 않아 보이죠. 더 큰 두려움, 더 전파력이 강한 그러한 변종이 생겨서 이제 전 세계가 다시 한번 이전보다 또 다른 차원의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습니다. 염려가 되는 것은 이처럼 불안한 현실 속에서 사람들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서 자신의 안전지대를 찾지 않을까 하는 염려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보다는 나부터 살고 보자는 그러한 차원에서 모두가 그냥 자신의 유익만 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않을까. 그것이 염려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위해서 좋은 것을 예비하시는 분이십니다. 광야에서도 우리보다 먼저 가셔서 우리가 거할 그 장막을 먼저 마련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우리 삶에 찾아오는 크고 두려운 광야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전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고 따를 때 우리는 우리의 눈앞의 유익보다 하나님의 공의를 기꺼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이익 때문에 선지자의 음성을 무시하는 사회는 선지자를 죽이는 사회입니다. 사회의 공동선이 무너지는데 그것에 저항하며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지 못하는 사회는 죽은 선지자의 사회인 것입니다. 그 사회에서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선지자가 사라진다면 그 사회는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브월 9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 때문에 그들 안에 있는 두려움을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했기 때문에 맞이한 너무나도 슬픈 역사의 한 날이었습니다. 또한 선지자를 죽이고 자기의 이익만 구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결국 역사에서 반복적으로 맞이했던 그러한 아주 비참한 그러한 날이 된 것입니다.
우리도 이 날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내가 맡은 일에서 정직히 행하고 있는가? 혹시 나의 이익을 구하느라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과 정의를 외면하고 있지는 않는가? 그렇게 돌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크고 두려운 광야가 우리 앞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한 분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을 놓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갈 길을 예비하시는 우리의 좋으신 아버지십니다. 두려움 때문에 타협하거나 멈춰서는 자가 아니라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결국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가나안에 우리 모두가 이르게 되는 날이 오기를, 그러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